네, 저는 지금 조지 워싱턴 브릿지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미국 뉴욕시 맨하튼과 뉴저지주 포트리를 연결하는 현수교인데요. 허드슨강을 가로지르고 있고요. 맨하탄의 인우드 지역하고 이제 포트리를 바로 연결하는데 1931년에 개통됐어요. 그 오스먼드 암만이라는 아주 유명한 교량 설계 엔지니어가 지었고요. 재밌는 게 이제 2층입니다. 상층에는 8차선, 하층에는 6차선인데 재밌는 건 상층이 먼저 지어졌고 하층이 나중에 추가됐어요. 무려 30년 뒤에 주어졌어요. 그래서 조지 워싱턴이 이름이 붙었죠. 그래서 상층은 원래 조지 워싱턴이라고 부르고 하층은 나중에 이제 1962년에 추가되거든요. 31년 뒤에 추가됐는데 별명이 The Martha입니다. 그러니까 마사가 그 마사가 이제 조지 워싱턴의 부인이었어요. 그래서 남편이 위고 아내가 이제 뒤에 추가된 게 이제 아내 이름을 붙인 거죠. 별명입니다. 공식 이름은 아니고요. 전체 길이는 1450m, 그리고 main span이 뭐냐면 이 기둥과 기둥 사이에 떠 있는 구간을 말하죠. 그게 1067km인데 1931년 10월 25일 개통 당시에는 세계 최장의 span 기록을 갖고 있던 뛰어난 기술력을 자랑하는 다리죠. 미국 동부 I-95 고속도로의 핵심 연결 지점인데요. 하루 통행량이 30만 대를 넘는 경우도 있대요. 그리고 뉴욕과 뉴저지를 잇는 관문 역할인데 아주 멋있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도시의 스카이라인과 어우러지는 아름다운 경관으로 유명합니다. 보행자 도로도 있고 자전거 전용로도 있어서 관광객, 시민 모두 좋아하는 인기 스팟이고요. 기록이라면 이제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main span이 세계 최장 기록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리고 촬영지로 자주 등장해요. 영화 어벤져스에도 등장했고 스파이더맨 시리즈에도 나왔었고요. 그리고 2013년엔 브릿지게이트 스캔들이라 그래서 정치보복 의혹으로 뉴저지 주지사 측근이 고의로 이 교량 진입로 일부를 폐쇄해서 대규모 교통 혼잡을 유발했던 정치 스캔들이 발생한 일도 있었습니다. 이 조지 워싱턴 브릿지는 재밌는 게 이 허드슨강 위를 가로지르는 구간이 하여튼 1km가 넘고요. 그리고 이 마사라는 별명 붙은 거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하층 데크가 이제 31년 뒤에 추가됐잖아요. 그래서 부부처럼 짝을 맞췄다면서 이렇게 부르기 시작한 거고요. 상층은 조지, 그리고 하층은 마사. 그래서 조지 워싱턴, 마사 워싱턴. 그래서 어쨌든 네, 교통업계와 뉴욕 시민들 사이에서 아주 유머스럽게 통용되는 별명입니다. 그래서 아래층은 Martha's Level 이렇게 부르기도 하죠.